자, 머리 잡으시고. 자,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깍지 끼시고요. 아래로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 모아서 자, 엄지손가락으로 턱에다 대시고요. 위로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위에서 아래로 팔꿈치 잡으세요. 당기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옆으로 늘릴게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옆으로 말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정수리 깍지 끼시고요. 자, 팔 위로 쭉 올리세요. 자, 손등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옆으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리고 어깨손. 자, 크게 돌리실 건데 팔꿈치를 붙여서 크게 돌리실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앞으로 나란히. 자, 팔꿈치 잡고, 자, 쭉 당기세요. 시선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깍지 끼시고요. 앞으로. 자, 등 말고 배꼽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제자리 천천히 해주세요. 자, 뒤로 깍지. 가슴 펴고 위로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로. 자, 위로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오세요. 자, 오른쪽 발목. 자, 잡으시고요. 내리세요. 너무 고개를 숙이지 마시고요. 허럽 있는 분들은 그냥 앞 밑에 땅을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발. 자, 발목 잡으세요. 손으로. 자, 아래로 숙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올라오시고 허리 골반 손 놓으시고 천천히 뒤로 젖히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오른쪽으로. 자, 앞에 무릎 구부리시고요. 뒤에 무릎 펴세요. 상체 펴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펴고요. 자, 발목 잡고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펴고. 자, 발목 잡고 숙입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자, 다리 많이 벌리시고 무릎 눌러주세요. 발가락 당겨요. 발가락 쭉 당겨봐. 우, 하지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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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심, 조심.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짧게. 자, 무릎 잡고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모아서 무릎 잡고요. 자, 오른쪽 돌렸다가 피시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발가락. 자, 발뒤꿈치 붙이고요. 발가락을 들으세요. 발가락 잡고 무릎 펴시고. 자, 무릎 눌러줘요. 손. 자, 쭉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자, 그렇죠. 발가락 잡고요. 무릎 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발가락, 발등을, 발등을 눌러주시는 거, 발가락 이렇게 눌러주는 게 아니라 발등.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돼. 이게 발등, 발등. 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주먹 쥐고. 자, 여기 덤벨 쥐시고요. 귀 옆에다가. 자, 여기 주먹이 들어갈 만큼만 벌리세요. 자, 어깨 운동입니다. 전면. 어깨, 어깨 전면. 자, 삼각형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위로 올려요. 그렇지. 다시 귀 옆으로. 자, 시작. 하나, 그렇죠. 둘, 셋, 그렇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나, 앞으로 가지 말고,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내리세요. 우와. 천천히, 천천히. 자, 손 어깨. 자, 크게 돌리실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반대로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어깨 넓이만큼 벌려요. 자, 무릎을 약간 구부려요. 골반 뒤로 빼요. 어, 이렇게 쭉 펴고 있으면 허리가 아프잖아. 자, 골반 뒤로 빼시고 덤벨 잡고 주먹이, 주먹 들어갈 만큼. 자, 시작. 위로. 하나, 둘, 자, 셋, 넷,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중간, 여덟, 아홉, 열. 오. 하나, 둘,
힘드시면 맨손으로 하세요.
셋, 넷, 다섯.
많이 듣던 멘트.
아, 크게 돌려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그리고요.
짜자자자.
돌리세요. 자, 무릎 구부려요. 골반 뒤로 빼요. 골반 뒤로 쭉. 골반 뒤로 빼요. 자, 이 상태에서 똑바로 올라가세요. 자, 시작. 그렇죠. 하나. 그렇지. 둘. 전면 운동돼요. 어깨. 셋. 넷. 다섯. 여섯. 혜정 언니 내려놨다. 여섯.
아, 진짜. 이거 팔 찢어지나.
여덟. 아홉. 내려놓으세요. 어? 아홉.
제가 허벅지 허 땡기더라고요. 월요일날 열심히 했나 봐, 진짜.
어, 맞아요. 하나.
땡기는 게 아니고 찢어진다니까. 너무 아파서.
어. 둘. 셋. 넷. 다섯. 벌리세요.
아, 구십오를 자주 말하는데.
자, 다리를 숙이시고요. 자, 팔을 허벅지에다 갖다 대시고 어깨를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무릎 구부리세요. 그치? 골반 뒤로. 힘드시면 안 하셔도 돼요.
네.
맨손으로 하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 약간만 구부려요. 무릎만. 팔꿈치도. 팔꿈치도 약간만 구부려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올려요. 자, 이 여기 팔뚝이 여기보다 올라가면 안 돼. 이렇게. 올라가지 말고 똑바로 아래로 내려가세요. 평. 자, 다시 시작. 하나. 그렇죠. 둘, 후, 셋. 그렇죠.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홉, 열, 하나. 어디 느낌 오는지 알죠? 둘, 어깨 운동. 셋, 넷, 다섯. 여기 어깨 운동 되시는 것 같아요?
네.
자, 숨은요, 숨은 힘들 때 내쉬는 거예요. 올라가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죠? 그때 호흡을 후 내뱉어야 돼요. 그리고 내려갈 때는 코로 마시고. 그렇죠? 다시 골반 뒤로 빼시고요. 무릎 약간만 구부리시고요. 팔꿈치 약간 구부리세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로 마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하나, 둘, 셋. 그렇죠. 다섯. 자, 내 승모근 잡으세요. 꽉. 뒤에 꽉. 승모근 마사지 할 때 승모근 꽉 잡죠? 꽉 잡으세요. 자, 앞에서 뒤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자, 앞에서 뒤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에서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어, 자, 천천히 시작. 하나, 후. 마시고. 시작. 둘. 자, 마시고. 셋. 자, 넷. 자, 다섯. 여섯. 일곱. 그렇죠. 오, 어깨 운동 잘 되시는데? 일곱. 여덟. 시, 아홉. 열. 후. 마시고. 하나. 자, 둘, 셋, 넷, 다섯. 네. 다리 벌리세요. 자, 네, 허벅지에 손 놓으시고요. 어깨를 옆으로 해서 늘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자, 무릎 구부리시고요. 골반 뒤로 빼시고요. 상체는 피셔야 돼요. 자, 팔을 앞으로, 덤벨 앞으로 천천히 어깨까지 올리시는 거예요. 자, 어깨 올리시고 후. 천천히 내리시는 거예요. 갑자기 확 내리시면 안 되고. 다시 원래 힘을 주고 내리셔야 돼요. 요 삼각근 앞부분이에요. 갈게요. 시작! 천천히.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하나, 잘한다. 둘, 셋, 그렇죠. 넷, 다섯. 앞쪽이에요. 여기 삼각근 앞에. 자, 팔 앞으로 나란히. 자, 팔꿈치 잡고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들면 그냥 이거 한 개 가지고 하세요. 힘들면 한 개 가지고. 한 개만. <laughs> 다 한 개로만 하는데. 응? 자, 여기 잡으시고요. 자, 천천히 어깨 앞으로 다시 내리시고. 자, 시작. 하나, 저, 저, 둘, 여기 운동되는 거. 셋, 넷, 여기 이렇게 있는 거죠? 넷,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여덟, 저, 아홉, 어, 잠깐 쉰다. 열, 그렇죠. 우.
잘하시네요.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오, 힘이 들어가요.
아, 너무 많이 힘썼어.
아.
너 이거 사실 힘들었어?
<laughs>
안 힘들었잖아. 내가 안 힘든데 네가 힘들 리가 있어? 언니가 안 힘들면 나도 안 힘들어.
팔 앞으로 나란히. 자, 팔꿈치 잡고요. 당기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다시. 한 개씩 할 수 있으면 한 개씩 하고요. 두 개 할 수 있으면 두 개씩 하세요.
두 개 들어 그러면.
두 개 해야지, 두 개.
두 개 해.
자.
무리하면 안 돼.
아!
얘도 두 개 할 수 있는 팔이던데.
자, 갈게요. 시작! 하나. 그렇지. 아랫배 힘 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내리고. 아, 앞으로 나란히 팔꿈치 잡고요. 내 몸쪽으로 당기세요. 시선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